Ano po, dumating na po siya. Ah, wala kayong stock. Ah, sa ngayon po ma'am, ah, tatanong ko po sa ano kung meron po akong
네, 여기 지금 욕조를 하나 사러 왔거든요. 네, 저희 지금 집 짓고 있는데 설치하는 건 아마 한두 달 있어야 해야 될 텐데 이 적당한 욕조가 있어 가지고 어, 이걸 예약을 해 놓고서 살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그 부품들은 마닐라에서 거의 다 구입을 했거든요. 왜냐면 아무래도 마닐라가 저렴하기 때문에. 어, 여기는 어, 산미겔이라는 도시에 있는 자재 파는 아주 큰 샵인데 여기선 또 여기 욕조가 좀 많이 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욕조를 사가지고 지금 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필리핀에서 땅 사가지고 집 짓는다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더라고요. 설계, 그리고 또 시청으로부터의 건축 허가 등등 행정적인 절차들이 워낙 복잡해 가지고 웬만한 내공이 아니면은 진행이 힘듭니다. 근데 이걸 다 건축업자한테 맡기면 상관이 없지만은 또 맡긴 만큼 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음, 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로즈가 그런 거에 자꾸 좀 눈이 밝아 가지고 직접 허가 받고 뭐 관공서 쫓아다니고 하면서 그런 걸 다 진행해 가지고 비용이 많이 절약이 됐습니다. 그리고 건축업자를 잘 만나 가지고 아주 적당한 가격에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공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일단은 저희가 택한 방식은 자재를 저희가 다 구입을 해주고 자재의 퍼센테이지를 갖다가 어, 서로 협의를 해가지고 그만큼 어, 인건비를 지급하는 방식인데 어, 좀 필리핀만의 뭐 특별한 방식 같아요. 근데 계산해 보니까 좀 서로 윈윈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 욕조는 지금 재고가 있어 가지고 먼저 일단은 계산해서 지불을 하고, 그리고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필요할 때 배달시켜 가지고서 어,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곳에는 아마 몇 번 더 많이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뭐 타일 같은 거, 그리고 다른 자재들도 여기서 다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런 것들은 마닐라하고 여기가 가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운반하는 문제가 있어 가지고 어, 이쪽에서 구입을 해야 합니다. 다행히 저희 집을 설계한 어, 설계자가 아주 좋은 분을 만나 가지고 어, 이런 자재 구입이랄지 그런 것들을 어, 로즈한테 아주 잘 가르쳐 줘 가지고 로즈가 지금 이제만 반 건축가가 되었습니다. 모든 자재 구입이랄지 디자인이랄지 이런 거를 로즈가 다 알아서 해가지고 저는 그냥 손 안 대고 코 풀고 있습니다. 조금 전 로즈가 고른 욕조를 여기서 계산하고 이제 여기다 보관해 놨다가 저희가 필요할 때 예, 픽업을 하기로 했다 합니다. 네.
네, 요즘 마닐라는 사 일째 태풍 때문에 비가 내리고 있어 가지고 벌써 삼 일 동안 학교 휴교를 했고 관공서도 문을 닫았습니다. 여기 에스엠 쇼핑몰에 보니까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하고 있네요. 어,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신 분들 많이 아실 텐데 ber month라 해가지고 끝 음절이 비이알로 끝나는 월이 시작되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를 ber month라 해가지고 쇼핑몰에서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시작을 합니다. 아, 크리스마스 준비 기간이 구, 십, 십일, 십이 무려 사 개월 동안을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가지고, 어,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죠. 예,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어김없이 ber month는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또 보게 됩니다. 벌써 제가 이 ber month를 필리핀에서 즐긴 지가, 어, 즐겼다면 이상하나요? 어, 지내온 지가 벌써 한 십오 년, 육 년째 되는 것 같은데, 어, 이 필리핀 사람들의 크리스마스 사랑은 아주 특별합니다. 예. 네, 지금 로즈는 신용카드 대금을 납부하러 왔는데요. 어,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들은 한국에서는 뭐 자동 납부를 하죠. 근데 여기서 자동 납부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의심 많은 로즈는 자동 납부하게 되면은 언제 어떻게 또 빠져나가고 실수할지 모른다고 절대로 자동 납부를 안 하고 매월 청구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에스엠에 있는 이런 납부하는 장소에 와가지고, 어, 돈을 내고 있습니다. 예. 이 고집 대단합니다, 진짜. 이 불편한 데도 그냥 그래도 계속 하고 있네요. 어, 이번 달 얼마 나왔나 봤더니 무려 육만 칠천 페소가 나왔습니다. 와, 뭐 하느라 이렇게 많이 썼지 이거? 아이고. <laughs> 요즘 손님도 없어가지고 수입도 없는데 신용카드 값만 지금 엄청 내고 있습니다. 네, 며칠 있으면 우리 조카 생일인데 여기 장난감 가게 오니까 재미난 장난감을 파네요. 어, 이거 가격이 아주 저렴하네요. 이거 레일하고 차 포함해 가지고 삼백 페소, 어, 한 칠천오백 원 정도 하죠. 어, 요거 생일 선물로 사주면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비밀입니다. 네. 어, 삼백 페소가 아니라 이게 세일을 해가지고, 예, 이백삼십 페소네요. 어우, 진짜 저렴합니다. 예. 어, 애들 사다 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 필리핀 운전면허증, 어, 유효기간이 다 지나가지고, 어, 적성 검사를 받으려고 저희 집 부근에 있는 엘티오라는 곳에 왔습니다.
네, 지금은 제도가 바뀌어서 정석검사를 받을 때 온라인으로 시험을 봐야 되거든요. 스물다섯 문제 중에 열여섯 문제 이상을 마치게 되면은 이렇게 합격증을 줍니다. 근데 제가 운전하지만은 이 법규를 잘 몰라가지고 그 온라인 문제는 로즈가 다 풀어줬는데 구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먼저 여기 엘티오 근방에 있는 어, medical 체크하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오백 페소를 주고서 아주 간단한 형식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이렇게 어, 확인서를 받으면 됩니다. 네, 건강검진 확인서하고 시험, 온라인 시험 합격증을 프린트해 가지고 가져와 가지고 여기에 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비용을 납부하고 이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필리핀 십여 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빠른 행정 처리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어, 이거 신청서 다 하고 난 다음에, 어, 새 면허증 받는 데까지 한 시간밖에 안 걸렸습니다. 어, 이런 일이 다 있네요. <laughs> 신기한 일이었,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네, 오늘 기분 좋게 면허증 갱신하고 저희들은 점심을 저희들의 최애 필리핀 음식인 망이나살로 왔습니다. 네, 망이나살에서 요 치킨 먹는 맛 아주 제일 좋아하는 맛입니다. 네. 제가 마닐라 생활하면서 처음 접해본 필리핀 음식이 이 망이나살이었는데, 그때는 이게 한 접시에 구십구 페소였었나? 그래서 진짜 저렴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가격이 두 배가 돼가지고 서민 음식이 아닙니다. 예. 이 음식 먹을 때는 이 빨간 색깔의 닭기름, 그리고 어, 간장과 라부요 고추를 넣어가지고 깔라만시를 넣어가지고 먹으면 아주 훌륭한 소스가 됩니다. 예. 이 망이나살의 국룰은 이 밥에다가 이렇게 어, 빨간 닭기름을 뿌려가지고 비벼 먹는 것이 필리핀의 국룰입니다. 네, 이걸 먹을 때는 또 이 시니강 국물을 먹어야 되죠. 아, 이거 아주 맛있습니다. 네. 처음 먹는 사람은 좀 먹기 힘들죠, 그건요. 네. 음, thank you. 네, 밥 먹고 장을 보러 왔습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어, 힘듭니다, 진짜. 네. 먼저 여기 제가 먹는 현미를 샀고요. 예. 로즈 좋아하는 또 필리핀 과자를 삽니다. 이 필리핀 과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짜가지고 잘 못 먹겠더라고요. 필리핀 과자는 멀리 하고 있습니다. 한국 과자도 뭐 예전에는 좀 먹었는데 이젠 건강 관리한다고 이런 과자류는 저도 멀리 하고 있는데 가끔 생각이 납니다. 특히 한국의 짱구, 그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 청량음료를 먹질 않는데 저희 집에 있는 또 우리 엔젤은 어, 예, 콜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콜라를 꼭 사줘야 됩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장을 보는데, 보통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 옛날이라기보다도 팬데믹 전만 하더라도 한 카트에 한창 실으면은 한 오천 페소면은 웬만한 건 다 구입을 했는데, 지금은 과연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로즈는 뭐 집에 있는 도우미 엔젤한테도 이런 여성용품은 본인이 구매하지 말라고 하고, 어, 로즈가 다 사가지고 주고 있습니다. 이 강아지 사료가 사람들 먹는 쌀값보다도 더 비싸요. 보통 한 세 배 정도 하는 것 같은데 필리핀에서 강아지 키우기 쉽지 않습니다. 비용 많이 들어갑니다, 진짜. 네, 여기에 있는 요 두 과자는, 어, 가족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아이들이랑 같이 왔을 경우에 저희가 아이들한테 사주거든요. 음, 한국에 있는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이 스폰지하고 요 필로우. 예. 네, 카트 한가득 채웠습니다. 과연 얼마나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총 장본 곳이 칠천이백사십칠 페소. 예. 고기 없이 정도 나왔는데 아마 고기 샀으면은 아마 한 팔, 구천 페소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정말 물가 많이 올랐습니다. 필리핀도 이제 일회용품 사용 규제가 심해져 가지고 플라스틱 봉투 제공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 박스에 포장을 해주죠. 네. 이 박스에 포장해주고 이 친구들이 주차장까지 또 배달을 해주곤 합니다. 어, 보통 저희들 그 쇼핑하게 되면은 이 친구들을 꼭 데리고 올라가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친구들한테 이게 휴식 시간입니다. 휴식 시간도 되고 또 쉬다 주면 저희 보통 한 오십 페소 팁을 주거든요. 네. 네, 이 친구에게 급여를 물어봤는데 하루 임금이 육백사십오 페소랍니다. 그리고, 어, 계약은 오 개월. 예, 오 개월 되게 되면 계약 만료돼 가지고 여기서 일을 못하고 다른, 어, 지점에 apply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정규직이 아니죠. 예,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규직을 받고 필리핀에서 일한다는 것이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육백사십오 페소 일당에 식대는 아, 자기가 부담을 해야 된답니다. 보통 큰 회사 같은 경우에들은 구내 식당에서 밥을 다, 어, 사 먹든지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든지 해가지고서 직원 복지를 해주는데, 여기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어, 정규직이라 하더라도 이런 급여에는, 어, 식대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어, 젊은 친구가 가지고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 아, thank you. 아.